어, 사신조합 가겠습니다. 일단은 종려 이 스킬 쓰고, 그 다음에 라이덴 이 쓰고, 벤티 궁 쓰고, 제가 봤을 때 이게 맞는 것 같은데, 나히다 궁 쓰고, 이 스킬 쓰고, 라이덴 궁 쓰고, 이게 사신조합 아니야?
징벌의 빛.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이야, 괜찮네. 근데 이거 살짝 라이덴 몰빵 조합 같긴 해요. 라이덴 몰빵 조합 같긴 한데 바람이 빠지면 또 이야기가 다르겠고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.
포영간파.
자, 라이덴 이 쓰고, 벤티 궁 쓰고, 나히다 스킬 써주고, 하원 만들고, 그 다음에 라이덴 궁 쓰고.
무명 단절.
근데 이 콤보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이게 맞는 것 같긴 한데,
도망칠 수 없다.
자, 다시 라이덴 이 쓰고, 벤티 궁 쓰고, 종려 궁 쓰고, 그 다음에 나히다 사진 찍어주고, 마야의 전당 쓰고, 그 다음에 라이덴 궁 쓰고.
지금이 정멸의 시간.
아, 일단은 굉장히 그 편해요. <laughs> 사신조합 굉장히 편한 느낌인데.